아니 어떻게 같은 양념을 쓰는데 이렇게 서로 다른 맛이 날까?
어, 근데 몸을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세요?
<laughs> 너무 맛있어. 음. 이 볶음밥의 하이라이트네.
순창으로 놀러 오세요.
순창 오시면
순창군에
순창에 놀러 오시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순창에 왔어요. 어, 사실 순창하면은 그 고추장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주변에 보시면은 이 항아리가 다 고추장이에요. 와, 이게 다 고추장이야, 다. 우와, 엄청 많다. 여기가 그 이름도 특이하게 고추장 마을이거든요. 와, 고추장 때깔 봐. 대박이다. 오. 안녕하세요.
예.
이게 다 고추장이에요?
예.
헉, 얼-, 얼마나 된 거예요?
보통 이제 이 년, 일 년.
이 년? <gasps> 진짜 오래됐구나.
맛 보시면 예.
와, 정말요? 먹어봐도 되나? 대박. 감사합니다. 와, 고추장. 어, 때깔이 장난 아닌데? 손, 손으로 찍어서. 음, 음, 맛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어, 맛있다. 이걸로 고추장찌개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불고기 같은 거? 그런 거 해 먹으면 좋아.
불고기요? 음. 음, 음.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네, 감사합니다. 출발! 제가 지금 고추장 불고기를 먹으러 왔는데 고추장으로 만든 음식이 좀 대표적인 게 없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엄청 유명하신 이원일 셰프님과 이제 순창시와 같이 육 개월 동안 개발을 해가지고 되게 맛있는 고추장 불고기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식당마다 맛이 조금씩 다르다고 해가지고 오늘 여러 가지 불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ups of wine can't satisfy the thirst within my soul.
짠! 지금 이렇게 고추장 불고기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 여기가 이렇게 네 군데거든요. 같은 레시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가게마다 또 특색 있게 다르게 또 맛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네 가지 가게에서 이렇게 제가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청국장이랑 약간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고추장 불고기랑 청국장. 일단은 처음에 이거부터 먹을 건데 요 고추장 불고기는 이제 순창 맛 이래, 맛 이래. 여기랑 이 청국장이랑 같이 먹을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뭐가 먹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기 좋게.
아, 잘라가지고.
네. 야채랑 같이 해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네, 아, 채소랑.
네.
감사합니다. 아, 고기를 이렇게 내려가지고 채소 위에다가 먹는 건데 저는 채소를 올릴래요. <laughs> 와, 버섯도 맛있겠다, 같이 먹으면. 부추도 있고 파프리카도 있고 양파도 있고 파, 파 구운 거, 파 구운 건 맛있지. 짠, 이렇게 다 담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음, 우와, 내가 생각했던 그런 맛이 아닌데? 양념이 진짜 찐이다. 일단은 고기가 그 제가 먹었던 그런 불고기 식감이 아니라 그 갈비? 등심? 뭐, 뭐라 해야 되지? 사실 이게 무슨 부위예요?
전지.
아, 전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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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둑이야. 응, 밥 하나만. 와, 청, 청국장, 청국장 다니. 와, 진짜 진하다. 색깔 보이세요? 와, 장 찐인데 이거는? 청국장? 야, 아, 이거지. 음, 어, 내가 딱 좋아하는 청국장이야. 꼬릿한 냄새가 잘 안 나면서도 청국장 그 맛을 진짜 잘 나요. 응, 고기, 고기. 밥이랑 같이. 음, 음. 아, 좋다. 순창하면 진짜 딱 고추장이잖아요. 진짜 이 고추장이 되게 다르다, 확실히. 이번에는 채소랑 같이 버섯이랑 파. 음. 와, 불고기랑 청국장이랑 조화가 진짜 좋은데? 아, 음.
음, 비계 부분 너무 맛있어. 청국장 레시피도 이제 똑같은 레시피인데 다 보면 생긴 게 엄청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차이가 날지 되게 궁금해요. 아, 근데 처음에는 약간 저는 이제 먹는 양이 많다 보니까 어, 살짝 적은가 했는데 이 인분에 오백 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양이 꽤 많아요. 음.
이 맛을 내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 맛이다 하는 맛을 찾았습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맛있게 준비한 순창 고추장 불고기 청국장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먹어볼 거는 이제 함양식당이라는 곳인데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함양식당의 그 불고기랑 이렇게 청국장이 온 건데
사십사 년이요. 지금 해 식당 한 지가요. 순창에서 모르면 간첩이라고 그만큼 유명한 집이에요, 우리는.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고기가 세 덩이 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매운맛이래요. 와, 되게 부드러운데? 근데 고기 모양도 다르게 생긴 건 되게 신기하다. 얘는 동그란 모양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원래 여기에 미나리가 이렇게 쫙 깔려있는데 제가 미나리를 못 먹는다고 해가지고 빼주셨어요. 음? 음, 어, 약간 고추장 맛도 강한데 불고기 향도 되게 강하다. 진짜 딱 그 고추장, 불고기 이렇게 섞은 맛이에요. 음? 이 소스가 동일한 소스라고 하는데 그 비슷한 맛이 나면서도 되게 약간 특색이 달라요. 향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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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하나만 더. 네, 감사합니다. 와. 음. 두 가지 식감이 섞여 있네. 맛있다. 음.
와, 방금 먹은 거 매운 거다. 와, 되게 매워요. 야, 와, 감칠맛 장난 아닌데? 서걱서걱한 부드러운 비계랑 쫀득쫀득한 살코기가 섞여 있는 느낌인데 약간 그 퍼즐처럼 섞여 있다고 해야 되나? 와. 아니, 저는 미나리 안 먹는데 미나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미나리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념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고추장 불고기도 아닌 것 같고 제육도 아닌 것 같고 그 베이스가 비슷하거든요. 양념 베이스가. 음. 공통점이 밥도둑이네. 밥 다 먹었다. 어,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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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잘 드셨나 몰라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진짜요?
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손님들이 이걸 잡수다 보면 안 매우니까 매운 것도 원하는 분들이 있어서 절반은 매운맛, 절반은 순한 맛, 양념을 두 가지를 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아, 아우. 아, 아, 어쩐지 이게 매운 게 갑자기 확 맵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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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순창 오시면 저희 불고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여기는 해 뜨는 집인데 여긴 좀 다른 데랑 완전 다른 게 안에 쭈꾸미가 있어요. 진짜 쭈꾸미 크기가 아니고 이게 낙지 크기가 처럼 생겼는데 딱 봐도 쭈꾸미예요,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이건 쭈꾸미예요. 고기 맛있겠다. 음! 여기는 불맛이 특징이네. 엄청 진하다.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쭈꾸미랑 고구마까지 있어. 고구마. 고구마 스틱처럼 이렇게. 음. 음. 큰 쭈꾸미 맛있어. 쭈꾸미랑 또 이거 불고기랑 조합이 좋네요. 음. 청국장도 먹어줘야 됩니다. 여기는 색깔이 되게 연한 청국장인데 과연. 음, 맛있다. 청국장이 다 맛있네. 오, 아니, 청국장이 진짜 다 맛있다. 다들 다 맛이 다른데 다 맛있어요. 와, 얘는 약간 고소한 청국장이에요, 완전. 맛있다. 음. 양념이 엄청 간이 좀 있어가지고 겉면만 발라도 약간 되게 간이 되게 잘 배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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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여기는 불맛이 진짜 일품이에요. 청국장도 진짜 맛있어. 엄청 고소해. 와. 아! 어, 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는 좀 특이하게 쭈꾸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 지금 저희가 아구찜 해물찜을 판매하고 있는 데에서
아, 맞아. 이 해물찜에 들어가는 쭈꾸미가 이거구나.
네네, 야채도 쯔양님이 좋아하시는 고구마. 원래 저희가 이 계절 채소잖아요. 이게 돌아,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 계절 채소로. 아, 바뀌면서.
네, 십만 대부터 구독 중입니다.
진짜 십만이요?
네, 네. 정말 조카 같았었는데 지금은 우리 와이프만큼 이쁘시네요.
아. 아, 아니요.
<laughs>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고 맛있게 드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아우, 제가 더 맛있는 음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순창 군에, 군내에서 기획해 주시고 저희 어머니는 십오 년 전부터 고추장 불고기를 판매를 하셨습니다. 지역 내에서는 유명한 상품이었고 전문 셰프한테 배워서 좀 더 특화된 음식으로 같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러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쭈꾸미가 아주 야들야들하구만. 음.
와, 맛있게 먹었다. 이제 마지막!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미소식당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미나리가 원래 들어가는데 제가 미나리를 못 먹어서 여기도 빼주셨습니다. 맞아, 여기는 무슨 갈비 같지 않아요? 처음에 딱 봤을 때부터 어, 갈비 아니야? 이 생각했어. 약간 돼지갈비 그 구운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진짜 약간 갈비 같은 느낌인데 식감도 그렇고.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아. 뭐지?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어, 또 와, 양이 많네 여기는. 음. 어, 얘는 진짜 약간 꾸리꾸리한 그 청국장에 좀 가장 가까운 맛인 것 같아요. 약간 슴슴하면서 되게 그 고소함만으로 승부를 보는? 아, 근데 이게 그 청국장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꼭 먹어야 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이원일 셰프님이 밥까지 먹어야 완성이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밑에 나오는 이 양념에다가 청국장을 넣고 밥을 넣고 이렇게 술국처럼 이렇게 졸여가지고 먹는 거래요. 이거를 밑, 이 밑에 볶음밥 해야 되니까 고기 여기다 덜게요. 양념, 여기 양념에다가 약. 와, 이게 또 찐이네. 아, 이렇게 하면 또 일 인, 일 인분 나오겠네. 와, 대박. 이대로 졸여서 먹어요. 어, 된 것 같아요. 눌러붙어요. 에이, 맛있겠다. 와, 안에 고기도 있고 이거 완전 볶음밥인데.
아, 아 여기 있는 거 먹어봐야겠다. 와, 와 이게 진짜 찐이다. 이거 먹으려고 이거 먹는구나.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진짜 맛있다. 일반 청국장 볶아 먹는 것보다 아까 그 고추장 양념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어, 음, 와, 고기 딱 같이 얹어가지고. 음, 음, 미쳤다, 미쳤다. 와, 근데 이 밥이랑 이 미소식당 갈비랑 진짜 잘, 갈비래. 이게 생긴 게 너무 갈비같이 생겼어요, 솔직히. 맛도 그래요. 음, 음, 음. 흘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양념이랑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창에 놀러 오시면 저희 삼 대가 열심히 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놀러 오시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들고 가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순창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네 개의 식당에서 고추장 불고기를 먹어봤는데 네 군데 다 진짜 특색 있게 되게 맛있었고 그 양념이 되게 진짜 특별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이제 순창에 광천산도 있고 어, 또 다른 또 이렇게 가족들끼리 놀러 오기 좋은 관광지도 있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관광지도 들리실 겸 또 맛있는 고추장 불고기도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You are the reason why. You.